오십의 지혜, 원숭이띠에게 로또 1등 당첨 확률을 높여주는 첫 번째 물건은 숫자 5, 8, 9가 포함된 물건입니다. 숫자 5는 오행에서 토를 나타내는 숫자입니다. 원숭이띠의 본명인 진도 역시 토 오행에 속하기 때문에 숫자 5는 원숭이띠와 같은 오행을 가지고 있어 상생관계를 형성합니다. 사주학에서 상생관계는 서로 에너지를 북돋아주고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관계를 의미하며 이는 원숭이띠의 금전 운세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숫자 5는 오래전부터 재물과 풍요를 상징하는 숫자로 여겨져 왔습니다. 중국에서는 숫자 5를 무라고 부르는데 무는 재물을 의미하는 재와 발음이 비슷하기 때문에 이러한 연관성이 형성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숫자 5는 손바닥을 펴서 펼친 모습을 연상시키기도 하는데 이는 재물을 쥐고 있는 모습으로 해석되어 금전 운세와 관련된 긍정적인 상징성을 지니게 되었습니다. 숫자 8은 오행에서 토를 나타내는 숫자입니다. 원숭이띠의 본명인 진도 역시 토 오행에 속하기 때문에 숫자 8은 원숭이띠와 같은 오행을 가지고 있어 상생관계를 형성합니다. 사주학에서 상생관계는 서로 에너지를 북돋아주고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관계를 의미하며 이는 원숭이띠의 금전 운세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숫자 8은 중국어로 발이라고 발음되는데 발은 번영하다, 풍요롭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숫자 8의 모양은 두 개의 숫자 0을 겹쳐놓은 형태로 이는 무한한 번영과 지속적인 안정을 상징한다고 해석됩니다. 이러한 이유로 숫자 8은 오래전부터 재물과 풍요를 상징하는 숫자로 여겨져 왔으며 특히 중국에서는 사업운과 금전운과 관련된 긍정적인 의미를 지닌 숫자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숫자 9는 오행에서 양의 에너지를 지닌 숫자입니다. 원숭이띠의 본명인 진은 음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숫자 9는 원숭이띠의 음 에너지를 조화롭게 만들어 금전 운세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사주학에서 음과 양의 에너지는 서로 조화를 이루어야 안정적인 운세를 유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숫자 9는 원숭이띠의 음 에너지를 완화하고 긍정적인 금전 에너지를 유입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숫자 9는 완성과 성취를 상징하는 숫자입니다. 또한 새로운 시작과 발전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상징성은 원숭이띠의 끊임없는 성장과 발전을 추구하는 특성과 잘 부합됩니다. 숫자 9의 에너지는 원숭이띠의 잠재력을 발휘하고 새로운 금전적인 기회를 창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면서 댓글에 사연이나 이루고 싶은 것을 남겨주시면 함께 기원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분들에게 기적과도 같은 행운과 소망이 이루어지기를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정중히 요청드립니다. 원숭이띠에게 로또 1등 당첨 확률을 높여주는 두 번째 물건은 진주입니다. 진주는 오행에서 수를 나타내는 보석입니다. 원숭이띠의 본명인 진은 토, 오행에 속하기 때문에 진주는 원숭이띠와 같은 오행을 가지고 있어 상생관계를 형성합니다. 사주학에서 상생관계는 서로 에너지를 북돋아주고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관계를 의미하며 이는 원숭이띠의 로또 운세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수는 재물과 관련된 오행이기 때문에 진주의 수 에너지는 원숭이띠의 금전 운세를 더욱 강화하고 로또 당첨 확률을 높여줄 수 있다고 해석됩니다. 진주는 음의 에너지를 지닌 보석입니다. 원숭이띠의 본명인 진은 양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진주는 원숭이띠의 양 에너지를 완화하고 음양 조화를 이루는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사주학에서 음양 조화는 안정적인 운세를 유지하는 데 중요한 요소입니다. 진주의 음 에너지는 원숭이띠의 불안정한 양 에너지를 조절하고 로또 당첨과 관련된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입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해석됩니다. 진주는 오래전부터 행운과 풍요를 상징하는 보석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특히 로또 당첨과 관련된 행운을 가져다 줄 수 있다는 믿음이 있습니다. 이러한 믿음은 진주의 아름다운 광택과 순수함에서 비롯된 것으로 원숭이띠가 진주를 몸에 지님으로써 로또 당첨과 관련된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을 수 있다고 해석됩니다. 원숭이띠가 진주를 몸에 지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목걸이나 귀걸이 등을 착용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착용하면 진주의 에너지를 직접적으로 받을 수 있으며 로또 당첨 확률을 높이는 데 더욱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원숭이띠에게 로또 1등 당첨 확률을 높여주는 세 번째 물건은 붉은색 물건입니다. 붉은색은 오행에서 화를 나타내는 색상입니다. 원숭이띠의 본명인 진은 토, 오행에 속하기 때문에 붉은색은 원숭이띠와 상생관계를 형성합니다. 사주학에서 상생관계는 서로 에너지를 북돋아주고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관계를 의미하며 이는 원숭이띠의 로또 운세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화는 활력과 행운과 관련된 오행이기 때문에 붉은색의 에너지는 원숭이띠의 로또 운세를 더욱 강화하고 당첨 확률을 높여줄 수 있다고 해석됩니다. 붉은색은 강렬하고 활기찬 에너지를 지닌 색상입니다. 원숭이띠의 본명인 진은 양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붉은색은 원숭이띠의 양 에너지를 더욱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사주학에서 양 에너지는 행동력과 적극성을 상징하며 이는 로또 당첨과 관련된 긍정적인 행동을 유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해석됩니다. 붉은색을 몸에 지님으로써 원숭이띠는 로또 당첨을 위해 더욱 적극적으로 행동하고 당첨 확률을 높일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붉은색은 오래전부터 행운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상징하는 색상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특히 로또 당첨과 관련된 행운을 가져다 줄 수 있다는 믿음이 있습니다. 이러한 믿음은 붉은색의 강렬하고 활기찬 에너지에서 비롯된 것으로 원숭이띠가 붉은색 물건을 몸에 지님으로써 로또 당첨과 관련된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을 수 있다고 해석됩니다. 원숭이띠가 붉은색 물건을 몸에 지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옷이나 액세서리 등을 착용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착용하면 붉은색의 에너지를 직접적으로 받을 수 있으며 로또 당첨 확률을 높이는 데 더욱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2024년 원숭이띠가 반드시 피해야 할 물건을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검은색 물건입니다. 검은색은 수오행을 상징하는 색상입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수오행은 원숭이띠에게 해로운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특히 검은색은 원숭이띠의 에너지를 침체시키고 우울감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해석됩니다. 검은색 옷, 액세서리, 가구 등을 사용하는 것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쥐와 관련된 물건입니다. 쥐는 12지 중 자로 원숭이띠의 진과는 서로 상충하는 관계입니다. 사주학에서 상충관계는 서로 에너지를 소모하고 좋지 못한 일을 초래할 수 있다고 해석됩니다. 쥐 모양의 장식품, 쥐 관련 그림이나 사진 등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영상을 함께 해주신 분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50의 지혜에서는 여러분의 운세가 좋아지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부탁드립니다. 원숭이띠이신 분들 2024년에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